자, 여기서 마찬가지 이런 거는 우리가 요령적으로 풀어나가야 된대요. 삼십 마이너스 삼십일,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삼, 어, 그 다음에 삼십사 마이너스 삼십오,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칠, 삼십팔 마이너스 삼십구 이렇게 되겠죠. 그쵸?
네.
자, 그럼 여기서도 사십 이런 게 있겠죠. 그쵸? 사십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쵸?
네.
그래도 오십 뭐 이렇게 계속 아까 여기서처럼 쓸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.
네.
자, 근데 여기서 지금 요거 계산하면 얼마예요? 마일, 요거 마일, 그쵸?
어,
마일, 마일, 마일이죠. 얘네들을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저요?
어, 그쵸. 그래서 여기서 또 마일이 몇 개 나와요? 다섯 개.
다섯 개요.
여기서 마이너스 일이 다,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그리고 사십에서도 마이너스 오가 나오겠죠. 그쵸? 오십에서도 마이너스 오, 육십에서도 마이너스 오, 여기까지 나오겠죠. 그쵸? 맞아요?
네.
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육십팔에서 마이너스 육십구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거예요. 그쵸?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?
네.
맨 끝에 칠십이라는 게 있죠. 그쵸? 맨 끝에 칠십은 여기 딱 하나 달랑 써져 있어야 되겠죠? 이해돼요? 그러면 이게 얼마 빠지는 거예요? 마이너스 이십 빠지는 거죠. 그쵸? 칠십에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이십일을 빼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이거다.